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우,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명절도 후딱 지나가고요. 엊그제 입춘도 후딱 지나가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 보니까 벌써 봄 준비를 한다고 난리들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부산에는 지난주부터 꽃샘 추위가 와가지고요. 엄청 추워요, 지금. 그래서 요번 주 토요일 날은 영하 8도, 그리고 영하 8도면은 체감 온도가 15도, 20도는 내려가거든요. 아니, 겨울이 좀 따뜻한가 싶더니 그냥 동장군이 찾아와가지고 난리를 치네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산동네 올라갔더니 그냥 물도 꽝꽝 얼고 수도꼭지도 꽝꽝 얼고 그래가지고요. 하우스에 내놨던 거, 노지에 내놨던 거 죄다 그냥 다 들여놓고, 아휴, 그러고 왔네요. 예. 그래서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운 관계로 이제 창틀에 내놨던 다육이들도 안으로 다 들여놓고요. 그리고 이제 서서히 이제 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다육맘들이 지금부터 바쁘실 텐데, 얘는 이제 샤이가이라고 해요. 샤이가이. 얘가 이제 부엌 창틀에다 뒀더니 이게 콩나물처럼 웃자랐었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이제 삭둑삭둑 또 잘라가지고 이제 모둠을 해줬어요. 그래도 얘네들은 또 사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모둠을 해줬어요. 이제 잘라가지고, 그리고 해주고, 또 뿌리가 시원찮은 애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는 퍼플 딜라이트 금이었죠. 쬐끄만한 분에다 심겨놨더니 어째 좀 시원찮아 보이길래 아침에 얘를 좀 갈아줬어요. 여기다가요. 예. 그리고 이제 요쪽에는 제가 얘는 부용인데 팔을 너무 뻗치고 있어가지고 잘라 주고, 그리고 요쪽에는 얘네들이 뿌리가 보니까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는 블랙티아라인데 이게 물 반응도 안 하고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털어봤죠, 제가. 그랬더니 깍지도 생기고 뿌리는 밑에 뿌리는 고사가 되고 이래가지고 털었어요. 제가 털어서 요 분에다가 마른 흙만 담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완전 다 잘랐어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흙에다가 가만히 둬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은 날씨가 따뜻해지고 이러면 얘가 스스로 실뿌리를 낸답니다. 그러면은 자체 뿌리를 내리잖아요, 얘네들이요. 그래서 엄청 튼튼하게 자라요. 그래서 얘는 모닝듀인데 얼굴이 너무 작아지고 이래서 털어봤더니 역시나 깍지가 생기고, 얘도 깍지가 얘는 릴리시나. 얘도 이상하게 물 반응도 안 하고 얼굴이 자꾸 작아지는 것 같아요. 털어서 이렇게 싹둑싹둑 잘라가지고 마른 흙에 올려둔 거예요. 얘는 알피니스 그레이. 얘도 깍지가 생기고, 얘는 홍등인데 이상하게 안 좋아서 제가 털어서 이렇게 마른 뿌리를 다 제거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올려주고, 한 개는 여기다 이렇게 그냥 요 마른 흙에다 그냥 올려두면 돼요. 그리고 요 위에는 라우톱이죠. 얘는 라우톱인데 얘가 얼굴이 자꾸 작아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를 다 털어내고, 얘 역시 깍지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을 다 털어내고, 얼굴을 털어냈다네 참. 아휴. 그래서 얘를 다 털어내고 뿌리를 완전 제거를 했어요. 그래서 마른 흙에 올려두면은 얘가 새 뿌리를 내거든요. 그러면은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그리고 얘도 아란타. 얘는 아란타인데 너무 웃자랐어요. 얘가 꼭 옛날에 마커스 있잖아요. 마커스처럼 그렇게 웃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뚝뚝뚝뚝 잘라가지고 이렇게 풀분에다가 이렇게 합식을 해줬어요. 아란타입니다. 그래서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요. 아유, 너무 추워서 아주 그냥 너무 싫어. 그래서 벌써 이제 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얘는 엘리어런데 아이고, 아직까지는 겨울잠을 안 자는 애네요. 조금 더 있으면은 날이 따뜻해지면은 한 5월달쯤, 4월, 5월달쯤 되면은 이제 겨울잠을 자죠. 겨울잠을 자면은 이렇게 활짝 핀 잎이 이제 아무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얘도 물을 좀 줬더니 이렇게 얘도 홍둥이에요. 홍둥 합식한 건데 아직 색감은 예쁘게 안 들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이렇게 그렇게 일조량이 없어서 그래요. 얘는 레드탄이라고 하네요. 레드탄, 레드탄 이렇게 얘는 이름이 희성인가? 아니야, 얘는 얘 이름을 또 모르겠네. 얘는 이제 그 많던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 얘 요 한 포트만 성공을 했는 그런 녀석이에요. 그래서 벌써 봄 준비들을 많이 하고 계셔서 저도 이제 시간을 좀 내서 요런 거는 이제 이렇게 이제 잇고를 얹어놨어요. 얘는 이쪽에 있는 애도 얘는 홍포도가 밑에 너무 늘어져 있길래 제가 잎을 떼서 이렇게 담아뒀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 뒤에 쟤는 핑크피치인데 얘는 아이고, 아이고, 안 나온다. 핑크피치도 제가 이렇게 당겨 볼게요. 얘가 얼굴이 자꾸 작아지길래 뿌리를 다 제거를 해주고요. 이제 흙 위에다가 올려놨더니 지금 뿌리를 아주 실하게 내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하고 나면은 아주 튼튼하게 병치레도 안 하고 잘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얘는 까라솔, 얘는 크라바타 이렇게 있고요. 지금 이쪽의 아이들은 지금 봄에 이제 서서히 이제 얘네들이 실뿌리를 내리면은 이제 창틀에다가 내놓으면은 아주 실하게 잘 자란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쪽의 아이들은 이제 봄이 되면은 창틀에 다 내놔야 할 테죠, 이제. 그래서 아이고 예쁘다. 이렇게 뒀고요. 얘도 물을 줬더니 조금 이제 살아나네. 아이고 이렇게. 어쨌든 다육이들은 물 관리만 습도 조절만 잘해줘도 아주 잘 자라는데, 예, 이렇게 아이고 푸릇푸릇하네요. 저희 아파트는 그늘이 많이 져서 푸릇푸릇합니다. 예, 얘는 입전이고, 아이고 옆에 칠복수도 있고, 얘는 합식해준 아이들이고 뭐 그래요. 요거는 엘렌 샌디고, 이렇게 지금 얘도 지금 뿌리가 아직 안 내렸을 거예요. 발디. 예, 이렇게 제가 또 너무 또 영상을 안 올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봄 준비를 하고 있는데 부산이 날씨가 너무 추워서요. 아유, 아마 다음 주 화요일쯤 지나면은 영상으로 돌아온다고 하는데, 아무튼 이 지금 계절 바뀔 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비염도 많이 오고 감기 뭐 하여튼 뭐 감기 뭐 코로나 뭐 이런 게 많이 오니까 조심들 하시고요. 예, 또 이렇게 두서없이 또 영상을 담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아유, 감사합니다. 요거는 골든 글로우, 얘가 이렇게 요 위에다가 그냥 얘를 이제 그냥 뿌리 완전 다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세상에. 또 한 녀석은 어디 갔지? 두 녀석인데 어디로 갔나? 아, 얘다. 얘도. 데렌 올리버. 얘도 이제 여기다 올려놨더니, 이렇게 데렌 올리버인데, 이렇게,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마른 흙에다가 딱 올려두면은 이렇게 자란답니다. 아이고, 제가 휴대폰을 새로 구입을 해야 되는데, 마음에 안 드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인사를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멋진 영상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